오늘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이 절까지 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 저는 성경이 무엇인가? 성경은 구원을 위한 임마누엘 계획서다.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계획한 그 글이 성경 말씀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구원을 위한 임마누엘 계획이 어떤 것일까? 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봤습니다. 은혜로 봤습니다. 결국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우리를 향한 임마누엘 계획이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일까? 아, 그건 뭐니 뭐니 해도 우리를 아, 하나님의 자녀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 다시 말하면 아, 진짜 그리스도인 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말은 다른 말로 그리스도인 됐다 하는 말이죠. 아, 결국 아, 하나님의 은혜는 아, 우리를 아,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걸 새 사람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아, 어쨌든 아, 참된 그리스도인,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건 다른 것이 아니고 오늘 말씀 읽은 그대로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아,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럽니다. 아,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가 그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있는 그런 사람. 결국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에 있는 그런 존재로서의 사람이 되어지면 그 사람을 진짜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진짜 그리스도인 된 증표가 무엇인가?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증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증표, 성령님이 내 안에, 내가 성령님 안에 있는 증표가 무엇인가? 오늘 그 부분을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바울 사도가 기도하는 기도 내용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럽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아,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려고 하면 어, 그건 어떤 절차와 어떤 과정을 통하여 되어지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되어진다. 그러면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 우선 저는 어, 이 부분을 이야기할 때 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런 어, 삶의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게 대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어떤 복이 있는가, 그게 대체 나에게 어떤 은혜가 되는 것인가 하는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자, 그 말씀을 한번 봅니다. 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자, 영은 살아있는 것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 영은 살아있는 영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게 엄청난 은혜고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계신 복이 무엇이냐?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내 영은 죽은 것이 아니고 영은 살아있는 것이 되어지고, 그리고 어, 그 어, 죽을 몸을 어떻게 하느냐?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결국 아, 우리를 부활시키시는 것입니다. 아, 이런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이 내 안에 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 아, 우리에게 나타나는, 우리에게 입혀지는 유익된 유익이 바로 이렇게 우리 영이 살아있는 영이 되어지고 죽을 몸도 살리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입게 되는 복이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한번 더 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날 되어지면 아, 결국 주님 재림하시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 되어지면 아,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안에, 그리고 우리들이 예수님 안에, 그리고 예수님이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하, 그거 안다고 하는 거, 아, 이건 놀라운 은혜고 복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럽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절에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 그분을 사랑할 때 아, 그 사람들 속에 오셔서 거처를 함께 하리라. 아, 하나님이 아, 함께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하는 것을 아, 알게 하시는 복이 있고, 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아, 그 영을 살게 하시고 그리고 죽을 몸도 살리시는 이런 복의 효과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신 자에게 입혀지는 은총이고 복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고 하는 그 증표가 뭐냐? 오늘 지금 두 가지로 지금 나와 있었는데요. 하나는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봅니다. 하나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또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신 증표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게 그 어떤 것보다 증표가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 그거는 뭐 어디에 비할 데 없는 아주 중요하면서 핵심적인 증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을 시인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아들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는데, 아버지의 사랑으로 보내신 그 아들, 그 아들을 시인한다, 인정한다 하는 그 말은 돌려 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말씀 앞에서 우리는 그 말씀이 액면 그대로 사실임을 믿고 우리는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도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실 수 있고 나도 그 그리스도 안에 있을 수 있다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믿기 때문에 우린 그걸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 자신들이 흔들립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가? 그리스도께서 과연 나 같은 사람 안에 계실 수 있는가? 문제는 어, 그분들이 계시다고 해도 육을 가진 내가 육의 안을 가지고 육의 눈을 가지고 어, 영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그 영의 세계를 내가 어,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 해도 물론, 물론 우리는 백 번, 천 번 아멘인 것입니다. 무조건 믿습니다. 뭐 거기에 유불리를 따지지 않습니다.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어, 이해 여부를 따지지 않습니다. 무조건 저는 그 사실 믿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오실 수 있고 내가 그분 안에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이 놀라운 하, 그 사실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분들이 우리 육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영이 우리 눈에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혹 우리 자신들이 생각할 때, 아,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것이 어, 좀 어, 불확실한 의아함으로 어, 그렇게 어, 미진한 그 어떤 것으로 우리 속에 늘 남겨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 확증은 다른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확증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내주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시인한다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시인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시인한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무엇입니까? 믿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한다는 것이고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었다는 것입니다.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자, 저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길에서 육신의 눈으로 영이라고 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혹간 의문에 쌓이고 의혹에 쌓이고 진짜 내 안에 계신가, 내가 그분 안에 있는 것인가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솔직한 것입니다. 무조건 어, 고개를 도리질한다고 해서 어, 떨쳐지는 의혹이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그런 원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증표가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인정한다고 하는 것, 이게 중요한 증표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면서 또한 하나님의 본질적으로 아들 되심을 믿습니까? 아멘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십니까? 아멘인 것입니다.
누구도 그 질문 앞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거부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모두가 다 힘차게 우렁차게 확신 있게 아멘을 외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 세상 사람들은 질문할 것입니다. 어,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 안에 있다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성령님 안에 있다고 이렇게 말하면 세상은 우리를 어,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그런 사람들로 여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도 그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믿습니다. 그런데 그 증표가 있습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시인하고 인정하고 믿을 수 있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고 믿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들 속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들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들 속에 성령님이 계시고 그 속에 그 당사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확실한 증표를 갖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이 아니고 아닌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시인하시고 인정하시고 믿고 사랑하신다면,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인정하고 시인하고 사랑하신다면 그것이 분명한 증표가 되고 그분들 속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신 것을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알게 될 것입니다. 너희가 알리라. 그날 우리는 할렐루야를 연발할 것입니다. 이런 증표가 또 한 주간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입술의 고백으로 예수를 시인할 뿐만 아니라 그를 삶으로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표현할 때 아, 여러분들을 이제 대하는 사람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 달라질 것입니다. 아, 성경을 쭉 짜보면 그 엑기스가 나오는데요. 아, 많은 내용 아닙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사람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결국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또 다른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기 위하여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 입에서 예수 사랑이 표현되어질 것입니다. 또 삶으로 예수 사랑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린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을 전도의 대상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을 향한 우리의 언어가 달라질 것이고 우리의 표정이 달라질 것이고 우리의 감성이, 감정이, 표현이 달라질 것입니다. 구원을 위한 긍휼한 감정, 긍휼의 언어가 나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 이런 아, 증표가 또 한 주간 많이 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듣는 모든 심령들에게 생명이 되게 하시고 구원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치료가 되게 하시고 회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